다이어트 할 때는 먹는 게 맛이 없어서 너무 불편해요. 힘들어요. 저도 면 요리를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 가끔 진짜 단 거 먹고 싶다, 맛있는 빵 먹고 싶다 했을 때 간식으로 드시기에 되게 적합할 것 같아요. 제일 먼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컬리플라워 라이스. 이 컬리플라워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채소류잖아요. 그래서 칼로리도 굉장히 낮고 식이섬유는 풍부하고 당질의 함량은 더 낮거든요. 이게 다 340g이에요. 근데 75kcal. 정말 낮죠. 그리고 안에 단백질이 5g, 당류는 1g만 들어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실 고기 같은 거 먹고 나서도 밥 볶고 싶고, 내지는 쭈꾸미나 이런 거 전골 같은 거 먹고 나서도 밥을 볶고 싶은데 죄책감이 좀 들잖아요. 그때 이 컬리플라워 라이스를 사용을 하면 꽤 밥이랑 비슷한 식감과 맛을 내면서 죄책감도 덜고 칼로리도 줄여서 먹을 수가 있어서 아주 좋고요. 컬리플라워를 믹서기에 좀 거칠게 갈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지만 훨씬 간편하고 보관도 용이한 냉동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계란김밥 키트예요. 이게 사실 요즘 키토 김밥이라고 해서 밥 빼고 이렇게 지단으로 만든 김밥 유행하잖아요. 근데 아예 지단을 붙이지 않아도 되게 이렇게 딱 키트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소량의 밥과 함께 넣어서 하라고 하는데 저는 이 그냥 계란 지단채만 이용을 해서 하거든요. 밥을 안 넣다 보니까 여기 들어간 이 양념을 다 넣으면 너무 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전 단무지도 싫어해서 우엉만 넣어요. 우엉 두 줄 정도 넣고 무말랭이도 이렇게 한 줄로 얇게 깔아서 하면 약간 스쿨푸드 말이 정도의 사이즈의 김밥이 완성이 돼요. 그걸 이제 5줄 정도 하면 남편이랑 같이 해서 한 끼나 한 끼 반 정도 나눠서 다 먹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많이 구매했다고 나오는 고깔 양배추. 사실은 양배추 자체를 저는 워낙 좋아하기는 해서 일반 양배추도 잘 먹는데 고깔 양배추가 안에 심지 부분도 좀 적고 좀 부드러워서요. 통으로 이렇게 구워서 양배추 스테이크처럼 딱딱하게 그렇게 해서 먹을 때는 일반 양배추를 쓰는데 샐러드로 먹는다거나 생으로 먹을 때는 이 고깔 양배추가 굉장히 달고 맛있고 그러니까 좀 연하더라고요. 그래서 생으로 드시는 분들한테는 강추합니다. 아무래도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리는 데 중점을 주다 보니까 아침 식사로 먹을 때는 그릭 요거트를 많이 이용을 해요. 제가 발견한 제일 좋은 요거트는 파예. 그리고 빠에가 조금 가격이 비싸요. 요거 하나가 5,000원이 넘거든요. 요거보다 500원 싼 건 델타 거가 있어요. <laughs> 두 가지를 가장 잘 이용을 하는데 90kcal예요. 근데 이 중에서 단백질이 18g.
굉장히 높은 함량 들어있죠. 탄수화물 5g, 당류 5g. 그리고 지방은 이제 제로니까 당연히 0. 단맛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나는 그래도 좀 단맛이 필요해 라고 하면 요즘은 한 통 다 먹어도 한 3, 40kcal 정도밖에 안 되는 저당류의 잼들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이렇게 좀 얹어서 섞어서 드시면 달달하지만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다이어트 하면서 저도 면 요리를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곤약면도 먹어봤었고 해초면도 먹어봤었고 두부면도 먹어봤었고 다양한 종류의 대체 면들을 많이 먹었는데 제일 괜찮은 게 바로 이거였어요. 식단면 생면. 왜냐면 이게 지금 3개짜리거든요. 하나가 이제 한 주먹 정도 되는데 하나당 250kcal. 근데 당류가 1.3g 밖에 안 돼요. 하지만 단백질은 40g. 그래서 먹으면 약간 메밀면 같아요. 꽤 그래도 정말 익은 면의 맛이 나서요. 보통 저는 제일 많이 먹는 건 그 들기름 막국수를, 저는 워낙 들기름을 좋아해서 그냥 얘만 잘 삶은 다음에 들기름 한 두세 숟가락 정도 넣고 들깨가루 약간이랑 뭐 연두 정도 하고 약간 김가루 뿌려가지고 그렇게 먹는데, 국수에 넣는다거나 우동 같은 육수에 넣어서 드셔도 전혀 이질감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제가 좋아하는 고단백 저칼로리, 저탄수화물의 좋은 면을 발견을 해서요. 요즘 잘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사실 과일을 진짜 좋아하는데 다이어트를 좀 심하게 했을 때는 과일도 제한을 많이 했었어요. 주로 베리류들 제일 많이 먹었고 딸기나 블루베리 이런 것들 많이 먹었는데 얘네들은 이제 철에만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평소에도 사시사철 그냥 정말 한밤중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건 누가 뭐래도 토마토예요. 근데 다들 어렸을 때 기억 있으실 거예요. 토마토 엄마가 이렇게 잘 잘라서 설탕 뿌려서 주셨을 때 그 마지막 국물까지 먹는 그 맛이 있잖아요. 근데 다이어트 때문에 절대 설탕을 못 뿌려 먹거든요. 설탕 뿌린 토마토랑 거의 비슷한 정도의 당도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스테비아를 첨가했으니까 당연히 칼로리는 똑같이 낮겠죠. 흡수되지 않으니까. 토마토 같은 경우는 워낙 수분 함량이 높아서 칼로리도 낮고 여러 가지 영양소들은 그대로 보존을 할 수 있으니까 간식으로 드시기에 되게 적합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죠. 스태프분들은 아시겠죠? 좀 전에도 <laughs> 먹었거든요. 요즘 제가 제일 잘 먹는 빵이에요. 저는 솔직히 진짜 빵이랑 떡을 좋아하거든요. 빵 같은 경우는 정말 밀가루의 함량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전에도 밀가루로 만든 빵보다는 호밀빵이나 통밀빵을 많이 찾았어요. 근데 칼로리 자체가 좀 낮은 편인데 당의 함량을 낮추고 단백질 함량을 높인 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빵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픽한 건 커피 모닝빵이랑 피스타치오 식빵이랑 두 가지가 있어요. 전체 칼로리가 128kcal. 근데 당류가 1g.
그리고 단백질은 19g. 결정적으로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나 에리스리톨 요런 이제 흡수가 안 되는 당류를 사용을 해서 당의 함량을 확 낮췄고요. 막 그렇게 포슬포슬하진 않지만 약간 쌀식빵 같은 느낌? 조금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라서 나쁘지 않았고, 이렇게 먹는 게 심심하다 그러면 요 사이트 들어가시면 잼도 팔아요. 그래서 뭐 블루베리 잼이나 딸기잼이었는지 뭐 베리 종류의 잼도 있고, 그래서 그런 잼들도 이 알룰로스 같은 걸 사용을 해가지고 당 함량을 확 낮추고 칼로리를 되게 낮춘 잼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발라서 드셔도 괜찮아요. 사실 이 정도의 영양성분이라고 하면 프렌치 토스트로 만들어서 먹어도 크게 부담 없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기호에 따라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여기서 나온 크림빵도 먹어봤는데요. 가끔 진짜 단 거 먹고 싶다, 맛있는 빵 먹고 싶다 했을 때 여기서 나온 크림빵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의사혜연. 제가 작년에 다이어트 할 때는 진짜 식단 조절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양배추로 배 다 채운 다음에 나머지 소량만 먹고 이렇게 했다 그랬잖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렇게까지 막 많이 참지 않고, 이러면 너무 늙은이 같긴 한데 세상이 너무 <laughs> 좋아진 거예요. 좀만 찾아보면 단순히 칼로리만 낮춘 빈 영양소가 아니라 단백질의 함량이나 식이섬유의 함량은 높인 좋은 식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식단 관리에 좀 재미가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 알고 싶지만 <laughs> 한 번쯤 공유를 해서 식단에 대한 좀 스트레스 같은 것들을 좀 덜면 좋을 것 같아요. 구하기도 쉽고 또 여러분들이 요리하기도 쉬운 간단한 방법이에요. 요리 못하는 저도 해먹을 수 있는 정도니까 한 번쯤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꼭 눌러주세요.